예전에 저 전직이 이제 좀 바텐더라서 여러 가지를 섞어내서 뭔가 맛을 창출하는 능력이 있다고 생각이 해서 또 제가 닭을 엄청 좋아합니다. 예, 제가 닭갈비를 한번 도전하게 된 거죠. 예.
음.
음.
한국에 소스를 너무 돌리는 거죠.
어, 고추장 장난 아니네.
이게 그
아이고.
닭 냄새가 일단 안 났다는 것이 저는 좀 획기적이었고요. 그래서 소스의 어떤 비법이 좀 있는 것 같다는 좀 생각이 좀 들고요. 그다음에 어,
일을 했다고.
예,
음, 이렇게 이야기했죠.
아, 정말?
예, 중국 예, 북경이랑 천진 두 군데에서.
어디 대륙은 어느? 네. 그리고 이 저.
순천의 이 어, 닭구이는 너무나 맛있습니다. 근데 맛있다는 표현보다는 뭔가의 물결이 흘러가는, 파도에 묻혀서 흘러가는 맛. 그래서 그 맛이 마치 짱뚱어가 나 잡아봐요 라는 맛과 같이 연결된 이런 것들이 저는 강추를 추천합니다. 강추.